여러분들 이렇게 각이 이렇게 섰을 때 하단 찍지 마세요. 아홉 시 그냥 치세요. 아홉 시. 아홉 시인데 큐는 한 육십, 칠십 도 정도만 세워주면 됩니다. 이 정도 각은요. 그리고 텅 하고 치니까 안 되는 거예요. 툭 하고 치는 게 아니라 큐를 끝까지 밀어서 준 거예요. 밀어서 이렇게요. <clears throat> 자, 큐를 끝까지 통 하고 밀지 않으면요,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픽 하고 빠져버립니다. 습관적으로 통 하고 치게 되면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. 그래갖고 통 하고 눌러줘야 됩니다. 이렇게 눌러줘야 돼요. 통 하고. 뭐 힘주라는 게 아니라 큐대 무게 정도만 퉁 하고 밀어주는 거예요. 바로 이렇게 탁 맞지 않더라도 따라갑니다. 어떻게 치면요? 밀어서 치면요. 밀어주지 않으면 안 돼요. 쭉 밀어주십니다. 이렇게. 앞에만 살짝 맞고 가게요.